빰빠빰빠빰빠빰빠빰빠빰빠빰빠빰빠빰 빠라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바라바라바라바 빰빰.
자, 제1의 상식 퀴즈.
네.
자, 세 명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티파니 앤코 대표 김민선입니다.
대표야, 너가?
<laughs> 김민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온 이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성규입니다. <laughs>
Let's go.
자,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국가를 구성하는 필수 3요소를 말하시오.
일어나? 다들 안 일어날 거야?
3, 2, 1. 공개.
따당땅.
따단딴.
국민 돈집? 집? 국민 돈집? 토지
너 뭐했는데?
정답은 영토 주권 국민이었습니다.
아, 나 토지 맞지 않아요?
잠깐만.
토지 맞지 않아요?
야, 이거. 와.
영토.
아, 저는 뭔데요? 이거 나 솔직히 맞다.
솔직히 이거 민선이가 맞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 동계 올림픽 경기는 몇 년마다 개최되는가?
둘 중에 하나잖아.
그냥 올림픽 아니고 동계 올림픽.
왜 둘 중에 하나야?
빠밤 빰.
인생 나락이다.
4년!
오! 오! 정답 4년.
1대1 대1.
자, 10,000원짜리 동전은 세종대왕이 있습니다. 맞지?
네.
5,000원짜리에는 율곡이 선생님이 계십니다.
맞아.
그럼 1,000원짜리 지폐에 새겨진 인물은 누구인가?
어? 나 모르는데?
누구야?
공개.
너 아까
<laughs> 김구.
아니, 나도 김구 선생님 어떻게 생긴지 안다고.
아, 정답은 퇴계이왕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다음 문제. 축구 경기는 한 팀당 몇 명이 진행되는가?
뭐?
몇 명이 있나?
몇 명이 경기를 하는가?
뛰나?
아, 공개해주세요.
13명! 아니야,
<laughs> 아, 미안. 너무 크게 해서 11명입니다.
아까 멍청한 척한 거네.
뭔데 이게? 영어 문제 가겠습니다. 무조건 답은 영어로 써주셔야 되고요.
영어로 써야 돼?
그렇습니다.
스펠링으로?
스펠링이 틀리면 틀리는 거예요.
일상생활에 활용될 수 있도록 고안된 성격 유형 지표. 마이어스와 브릭스가 융의 심리 유형론을 토대로 고안한 자기보고식 성격 유형 검사를 의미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얘들아, 엄마, 저 맞췄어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내 집 뒷마당에는 안 된다 라는 의미를 가진 시사용어. 자신의 지역에 위험시설이나 혐오시설 등이 건설되는 것을 주민들이 강력하게 반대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무슨 현상입니다.
아, 씨, 무슨 현상이야?
응.
아, 그냥 안 된다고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 되지. 뭔 현상
나 빠밤 빰.
뭐 알아?
잠깐 미안한데 그린벨트.
아.
연애?
너 아무도 못 맞춘
나 이거 맞아?
나 진짜로? 미쳤나봐, 나 진짜 똑똑해. 아니 근데 나는 태경이가 인식한 척하면서 그린벨트 쓰는 거. 아니 근데 그린벨트는 원래 뭐 하면 안 돼. 규희야,
알아, 알아, 알아.
안 돼, 안 되는 건 맞아, 맞아.
문제 가겠습니다. 세 분 다 해외여행은 가보셨죠?
야?
해외여행 가면서 입국 신고서 혹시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어렵지 않을 거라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
한국의 국가번호는 몇 번인가?
와.
뭐라고?
10.
야, 우리 너무
10.
국가 뭐라고?
국가 번호. 10. 왜 안 일어나?
아!
안다고? 일어난다고?
그리고 세 분 다 아이폰 쓰시죠?
아니, 이걸 모른다고?
아이폰에는 무조건
미안해, 태경아.
아니, 진짜로.
미안하다, 태경아.
야, 카운트 가자.
아, 얘랑 갑자기 왜 일어나나 했어?
공개!
제발 03이 나와라.
너 진짜 뭐야? 아, 전화할 때? 너 역대급인 것 같아.
한국사 문제.
아.
몽골이 고려를 침략할 당시 부처의 힘을 빌려 위기를 이겨내보고자 만들었던 이것. 현재는 합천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는 대한민국 국보 제32호의 이름을 말하시오.
나도 알아.
이거는 국보일 수가 없어.
자, 빨리 해, 빨리 해.
잠깐만, 내가 그거 말해줄게.
뭐래요?
징기스칸.
1.
1, 땡.
공개해주세요.
와! 아니, 몽골하면 징기스칸이지. 징.
징기스칸 나나나나나나나.
징기스칸 나라라라라라라라.
모든 혈액형에게 피를 수혈해줄 수 있는 혈액형은 무엇인가?
아, 이건
2, 1.
아, 너무 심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m는 100cm, 1마일은 1.6km. 그럼 1톤은 몇 킬로일까요? 공개!
그래, 저럴 줄 알았어, 쟤.
정답은 1000km입니다.
아, 나 처음 들어봤어.
비슷비슷하네. 그래, 비슷비슷해. 그래도 잘 친거지. 여기까지! 안녕!
마지막 3점 문제 하나만.
이들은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